자, 좀 주제를 바꿔서 제가 책을 굉장히 정독을 했거든요. 또 책에서 한 구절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하락의 골짜기를 지나던 2013년에는 미분양 물건의 거래량이 폭증했다. 어느 공인중개사는 가장 재미가 좋았던 시기로 2013년을 꼽는다.
네.
집값 자체는 오를 기미가 없었지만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 중개수수료 수익이 많았기 때문이다. 당시 거래량이 상당한데도 집값이 상승할 조짐이 안 보이자 다수의 부동산 전문가가 우리나라 아파트 시장은 끝났다며 속단하기도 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네.
자, 이런 시기가 언젠가 다가올 사이클에도 올 텐데 언제쯤으로 보시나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시기라면은 이제 2013년이면 바닥 찍고 이제 옆으로 기는 구간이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은 지금 대략적으로 본다면 2028년 지나서 9년 정도. 예, 9년 정도의 이런 상황들이 이제 벌어질 겁니다.
2019년?
이게 많은 분들이 이때 착각을 했던 게 뭐냐면 사실 거래량이 늘면 상승한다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렇군요. 저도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늘었거든요.
굉장히 많았어요.
예, 굉장히 많이 늘거든요. 그래서 다들 이제 거래량이 느니까 상승하겠지라고 기대를 했는데 집값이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니까 이제 거래량이 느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안 오른다.
그렇지.
그럼 끝난 거지.
그렇지.
이제 이런 언론들의 기사가 이제 막 도배가 되거든요.
네.
근데 이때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한 게 뭐냐면 이 거래량이 어떤 거래량인가를 구분을 못했던 거예요.
궁금합니다. 어떤 거래량인가요?
그러니까 이때 거래량이 만약에 일반 아파트의 거래량이 증가를 했으면 상승 전환될 가능성이 컸던 거예요.
예.
근데 문제는
아.
미분양 났던 거의 특징은 뭐냐면 분양가가 그대로 고정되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한 5억짜리 분양가가 정해져 있는 것들이 미분양이 났어요. 그럼 이게 이제 뭐 한 300세대, 400세대 미분양이 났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막 그때 팔립니다. 팔려서 거래량을 늘죠. 그러니까 얘가 팔리면 거래량이 이제 막 200건, 300건 막 그 아파트만 가지고도 200건, 300건 막 찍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서울 경기도에 이런 물건들이 막 널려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팔리는 순간 거래량은 막 찍히는 거죠. 근데 얘가 팔리는 건 뭐냐면 고정 가격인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일반 아파트들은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호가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그러면 뒤따라가는 사람은 그 호가 높은 거를 쫓아가면서 사면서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이제 실거래가가 찍힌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사람들이 아, 이제 올라가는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미분양이 난 거래는 제자리인 거예요. 제자리.
아.
계속. 그러니까 이런 거래량이 늘 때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거예요. 착각을 하면서 거래량이 늘어도 상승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이제 가격이 이제는 부동산은 끝났다.
음.
이런 게 이제 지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마찬가지로 반복되는 거든요. 왜냐하면 미분양은 지금 누적돼서 쌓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입주 미분양, 입주 미분양이 쌓이게 되면 이제 이때에 거래되는 것들은 실거래가로 다 찍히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거래량은 느는데 안 올라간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 갭에 대한 소장님 견해도 조금 여쭈려고 하는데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 전세가는 또 매매가의 하방 지지선이다.
네. 네.
따라서 이게 좁혀지면은 그만큼 어떤 바닥을 친 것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또 이번 책을 제가 정독해 본 결과 이 매매가와 전세가의 갭이 작으면 좋은 상품이 아니고 이게 있으면은 좀 좋은 상품이다.
네. 네, 네.
이런 내용이 좀 있어요.
네, 네.
두 가지 내용 중에 이제 이걸 연결하는 어떤 내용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그 사람들이 좀 잘못 접근하는 부분이 전세가율이 높은 거는 좋다 이런 얘기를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좀 반박하기 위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제가 전세가율을 높을 때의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는 건 좋다라고 얘기하는 건 이 시장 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예를 들면 서울 수도권이면 서울과 수도권을 합한 전세가율이 어느 정도 이제 과거에 비해서 거의 최고치에 이르렀을 때, 그런 상황이 되면 반드시 거의 이제 전세가가 좀 올라가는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이런 상황은 아주 좋은 거예요.
네.
근데 문제는 개별 아파트들이나 개별 지역으로 들어가면, 그러니까 서울 경기도에도 지금 보면은 전세가율이 굉장히 높은 지역들이 있어요. 그럼 이런 것들이 전세가율이나 이런 것만 보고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좋은 물건으로 이제 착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이런 걸 미리 들어가게 되면 안 오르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전세가가 지금 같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매매가가 빨리 떨어져서 전세가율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전세가도 같이 떨어지면서 매매가가 더 빨리 떨어지는 거죠.
네.
그러면 전세가율은 높아지면서 하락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아주 좋은 상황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를 병행해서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전세가율이 높아지고 전세가도 올라가는 상황. 이게 이제 두 가지가 그러니까 필요 충분 조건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야지 5어 개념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둘 다 만족을 해야 되는군요. 네.
예, 그래서 이런 거를 좀 구별하라고, 이제 주의하라 이런 측면에서 제가 이런 책에다 이제 이런 거를 쓴 거죠.
예.
그래서 일반 이제 대중들 같은 경우는 내가 보는 아파트, 내가 보는 지역 이렇게만 보기가 쉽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야, 전세가율하고 전세가가 지금 상황이 좋으면은 나중에 올라갈 수 있대더라 이렇게만 보고, 그 지역만 막 보고 있다가 야, 전세가율 봤더니 과거 사례보다 최고치에 이르렀네. 그럼 매수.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 시장 전체를 봐야 된다는 거죠. 아직 얘는 그 상태에 도달했지만 주변이 아직 도달을 안 했으면 여기가 더 이상 전세가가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전세가가 올라가지 않으면 전세가율이 아무리 높더라도 매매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세가가 올라가지 않는 이유는 얘가 올라가려고 한데 주변 전세가가 아직 떨어지거나 아직 안 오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여기를 선택하지 않고 일로 이사를 가면 되거든요.
그렇겠네요.
같은 생활권이니까. 그런 거를 잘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시장이라는 거는 일종의 생활권을 포함하는 거고, 서울 경기 지역은 한 시장입니다. 그래서 서울 경기 지역 안에 일부 지역들이 좋은 상태에 도달했다라고 해서 겨우 완전히 좋은 물건으로 파악하면 안 되는 이런 오류들이 있다.
그렇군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시장 전체의 전세가율을 봐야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전세가가 올라가는 상황도.
자체가 오르는 것도 봐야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전세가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전세가율 좋은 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마지막 질문 될 것 같은데 예상되지 않은 질문이긴 한데요. 과거 이제 하락 사이클에 사실 지방과 서울 수도권의 사이클이 decoupling이 좀 나기도 했거든요.
네, 네.
이번에도 만약에 완전히 동조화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일부 지역에서 좀 decoupling이 난다면 실소유 관점에서 처음 집을 사야 되는 시점이 제일 빨리 오는 지역의 시기는 어느 정도로 혹시 보세요?
네, 네. 네. 사실은 좀 빠르면 뭐 내년이나 내후년쯤에 오는 지역도 있을 거라고 보고요.
내년 내후년이요?
네네.
그건 너무 빠른 것 같은데.
<laughs> 그런 지역은 지금 상승하다가 지금 상승으로 갈 수 있는데 금리 인상 기조가 너무 강해서 같이 이제 동반 지금 침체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데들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매매 시장이 침체가 되면 반드시 임대 시장은 응축이 돼요, 에너지가.
예.
네, 그런 식으로 가거든요. 얘기했던 것처럼 전세가율과 전세 상황이 아주 이제 좋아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매매가가 나중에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그렇군요.
그 다음에 이제 눈에 보이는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대구
대구는 너무 많이 떨어졌잖아요.
가장 먼저 이제 하락했으니까 저번 영상, <laughs> 저번 이제 인터뷰 때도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이제 했는데 가장 먼저 하락한 지역이 가장 먼저 상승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대구 같은 경우는 서울보다 한 2년 정도 빨리 이제 하락을 했기 때문에 2년 정도 이제 2년보다 더 빨리 상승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에너지가 작은 시장이기 때문에 빨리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대충 계산해서 보면은 서울보다 제가 이제 한 2030년쯤 서울을 매수 관점으로 보니까 한 2027년이나 좀 빠르다라면 26년 정도부터 이제 관심을 가지는 것도 괜찮아요.
네네. 내년 내후년에 상승 반전하는 지역은 이 사시는 분들이 내가 사는 아파트 주변이 전세가율도 오르고 전세가도 오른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 그때는 이제 집을 사도 되겠네요.
예, 그런 데들은 매수 관점으로 보셔도 괜찮은 상황입니다. 전세가율이 거의 최고, 매매가와 전세가가 거의 붙어 있는 상황.
붙어있는. 네.
이런 상황에서 전세가가 올라간다. 그러면 떨어질 가능성이 없습니다. 이런 데들.
네.
알겠습니다. 자, 항상 많은 인사이트를 주신 이 소장님과의 인터뷰 이번 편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 기회에 또 모셔가지고 더 인사이트 있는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